안녕하세요. 진달래약사입니다. 오늘은 약국에 다른 날보다 좀 다래끼약을 사러 오신 분들이 많으셔서 다래끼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다래끼가 생기는 원인을 한번 말씀드려보자면 원래 눈꺼풀에는 그 기름 성분을 분비하는 분비샘들이 있어요. 왜냐하면 우리 눈물이 수분과 기름이 이렇게 뒤섞인 상태이기 때문에 그 기름 성분을 보충해주기 위해서 기름 성분을 이렇게 분비해내는 분비샘이 있는데, 그 분비샘이 이렇게 그 기름 성분이 거기에 이렇게 쌓이면서 염증이 유발되고 그 자리에 세균이 감염되면서 이제 다래끼를 유발하게 됩니다. 그래서 겉에 생기는 거를 겉다래끼라고 하고요. 이제 속에 생기는 것을 속다래끼라고도 하고 맥립종이라고도 합니다. 예전에 보면 이렇게 겉에가 이렇게 눈이 톡 붉어진 겉다래끼가 생기는 분들도 종종 있었는데, 요즘에는 약국에 오시는 분들 보면 겉다래끼인 경우에는 거의 보질 못한 것 같아요. 요즘에는 거의가 다 속다래끼 형태라 이렇게 겉으로 봤을 때 톡 붉어지진 않았고, 그냥 육안으로 봤을 때는 이렇게 살짝 그 부분이 약간 붉은 기운이 나고 이렇게 좀 도톰하게 약간 부은 느낌이 나는 경우가 있고요. 이제 본인이 느끼는 자각 증상으로는 이렇게 그 부분이 따뜻하게 뜨뜻한 느낌이 있으면서 묵직한 느낌이 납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렇게 양쪽 눈 밑을 이렇게 까보면 다래끼가 안 난 쪽과 난 쪽을 비교해 봤을 때 그 난 쪽이 조금 더 붉은 기가 이렇게 속에가 돌고요. 이렇게 또 염증이 이렇게 잡힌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걸로 이제 다래낀 거를 판단을 하고 약을 드리게 되고요. 이제 물론 이제 심해진 경우에나 진행이 된 경우에는 알아서 이제 병원에 가시는 경우가 많은데, 이제 약국에서 간단하게 이제 초기인 경우에는 약을 사서 드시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럴 경우에 드리는 약은 주로 이제 배농산급탕이라는 생약 처방인데 이렇게 캡슐로 나와 있는 게 있어요. 이제 상품명은 뭐 회사마다 다르게 나오는데 성분은 배농산급탕이라는 그 성분의 약이 항염증 작용을 하면서 한마디로 이렇게 농을 가라앉힌다, 염증을 가라앉힌다 이런 역할을 하는 그런 생약제제거든요. 그래서 다래끼 초기에도 드시면 굉장히 효과가 좋습니다. 그래서 배농산급탕 그 캡슐 처방에다가 이제 저는 뭐 브로멜라인 성분의 소염제나 아니면 프로폴리스 같은 천연 항생제 요런 거 둘 중에 하나를 같이 드리면 초기인 경우에는 그걸로 해서도 이렇게 잘 가라앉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많이 이렇게 커지지 않았을 경우에 초기인 경우에는 그걸 드리고, 이제 좀 더 추가해서 드리자면 약국에서도 파는 약간 그 항생제 역할을 하는 성분의 안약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것까지 이렇게 같이 드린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미 이제는 너무 진행이 돼서 너무 커져 있는 경우에는 안과를 가시는 게 좋은데, 안과에 가시면 이게 너무 커져 있는 경우에는 이제 그 째서 염증을 제거를 하는 역할을 하고, 이제 먹는 약으로도 뭐 항생제나 뭐 스테로이드제 그런 빨리 염증을 가라앉힐 수 있는 약에다가 항생제 안약이나 안연고를 같이 처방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다래끼 증상이 있으시면 커져버리면 이게 그 부위를 째야 되기 때문에 좀 고생을 많이 하시게 돼요. 그래서 아까 같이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그런 자각 증상들, 뜨뜻하고 묵직하고 이렇게 까봤을 때 약간 붉은기가 있고 염증기가 있고 이러시면 다래끼라고 빨리 판단을 하셔서 이렇게 간단하게 약국에서 초기에 약을 사 드시면 좀 빨리 치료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렇게 다래끼를 치료해 주시면 좋고, 자꾸 이제 자기도 모르게 이렇게 손으로 뭐 눈을 비비는 습관이 있다거나 이렇게 뭐 먼지 같은 게 많이 이렇게 들어오는 그런 곳에서 일을 하신다거나 그러면 더 쉽게 그런 게 생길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항상 깨끗한 손, 눈을 만질 때는 깨끗한 손으로 눈을 만지시는 게 좋고, 되도록이면 그 먼지가 많은 곳에서 일하시는 경우에는 이렇게 눈을 한 번씩 이렇게 세척해 주는 것도 되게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래끼가 잘 생기는 분들은 그런 식으로 좀 예방을 해주시고, 천연 항균 효과가 있는 뭐 프로폴리스 같은 거를 평상시에 좀 꾸준히 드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다래끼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드렸습니다. 다래끼가 잘 생기시는 분이라면 제 영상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